Do you hear me? This is the voice of an imperial past, the sound of horses and the strong walk of men. Do you feel me? This is your cultural thrill, the smell of a powerful land. Can you see me?
아까 güle güle를 넣어가지고 우리가 인사말로 배운 게 있잖아요. 예. 자, 아, 원래는 잘 가라는 말이 güle güle git, 잘 살아라고 할 때 güle güle oturmak에서 güle güle otur. 그 다음에 용돈 같은 돈 종류를 줬을 때, 아니면 식당에서 그 내가 음식을 먹고 가격을 지불했을 때라도 그 사람이 고마워하면 güle güle harca 라고 하고, 또 옷을 새로 입고 온 사람에게 güle güle giy 잘 입어라고 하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했던 것이 güle güle kullanmak을 써서 사용하다, güle güle kullan, 요렇게 다섯 개를 지금 어 제가 했잖아요. 요것을 조금은 응용을 하는 연습을 좀 하려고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삼 인칭 명령을 여기서 지금 활용할 수 있어요. 삼 인칭 명령. 자, 이 지금 이 güle güle git, güle güle otur, güle güle harca, güle güle giy, güle güle kullanmak은 상대방과 나와의 대화예요. 그러니까 잘 가라고 하는 것이나 güle güle otur, 잘 살아라 하는 것이나 güle güle harca, 용돈 잘 써라고 하는 것이나 güle güle giy, 옷을 잘 입으라고 하는 것이나 güle güle kullan, 물건을 잘 유용하게 쓰라고 하는 그 인사말은 지금 상, 앞에 있는 상대방에게 하는 얘기지만, 지금 요거를 우리가 배운 삼 인칭 명령은 뭐였죠? 맥을 띄어버린 어간에다가 sin 형태를 붙이는 거였잖아요. 어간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자, 또 한 번 이게 나옵니다. 철수랑 내가 얘기하는데 이, 철수 잘 가라 그래. 철수, 야, 영희 잘 가라 그래라. 철수한테 내가 얘기를 하면서 영희 잘 가라고 얘기해줘. 또 영희 잘 살으라고 좀 얘기 좀 해줘. 영희 그 돈 잘 쓰라고 얘기해줘. 또 영희가 내가 지금 여긴 없지만 철수야, 영희 옷 잘 입으라고 좀 얘기해줘.
철수야, 영희 그 물건 말이야. 어, 잘 쓰라고 좀 전해줘. 이런 뉘앙스로 삼 인칭 명령을 쓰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Güle güle gitsin, güle güle otursun. 이해가시나요? Güle güle harcasın, güle güle giysin, güle güle kullansın. 이런 식으로 삼 인칭 명령 어미를 붙여서 바로 회화에 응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알고 보니까 여러분 삼 인칭 명령이라는 게 결국은 철수와 내가 대화를 하지만 영희한테 그, 어, 명령을 할 때, 꼭 명령이라고 해가지고 강한 건 아니죠. 부탁을 할 때 바로 사용되는 형태가 이 삼 인칭 명령 형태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에게 하는 명령 형태와 삼 인칭에게 하는 명령 형태가 자유자재로 여러분 그 넘나들면서 활용할 수 있는 연습이 꼭 돼야 돼요. 너무 중요하니까. 응? 오직하면 내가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겠어요? 많이 쓰인다는 의미겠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요 문법을 하나 잠깐만 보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요. 자, 이 뜻은 görüşmek이라는 어간에 mek을 띄워버린 görüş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ür라는 어간과 인칭어미 üz가 붙은 형태예요. 자, 요렇게. 그러면 요 어미가 무슨 어미냐? 요거를 초월, 우리나라 그 말로 초월 시제 어미라고 부르고, 여러분들이 뭐 터키어로까지 이거를 알 필요는 없지만 시제 가운데 geniş zaman이라고 불러가지고 어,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면서 그 초월, 어, 시제를 초월했다고 하는 의미로서 쓰는데, 즉 이것은 초월 시제 어미예요. 초월 시제 어미는 어느 때 쓰냐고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지만, 청유형, 뭔가를 부탁할 때 주로 초월 시제를, 주로라고 그랬어요. 주로 초월 시제를 쓴다든지, 또는 어, 자연적인 현상을 형용할 때 초월 시제를 쓴다는 거죠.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진다라는 표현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에 이 불변되는 자연적인 현상들을 얘기할 때 초월 시제를 쓰는데, 이 초월 시제도 역시 여러분들이 이 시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전반적으로 과거, 현재, 미래 형태를 사실은 한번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이 초월 시제 형태가 들어간 거라는 거죠. 거기에 일 인칭 복수인칭 어미가 들어간 형태고요. 왜? 모음 조화를 시킨 거죠. 인칭 어미 여섯 개 한번 해볼까요? Im, sin, dir, is, siniz, diller. 이렇게 삼 인칭 복수까지 여섯 개가 형태가 중에서 요게 지금 변형이 된 거죠.
아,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제목이 있잖아요. 다재다능의 efendim. Efendim이란 말은 사실은 정말 말 그대로 다재다능해요. 어, 보세요. 언제 이런 것들이 쓰이냐를 알면은 어, 금세 이해가 되실 거예요. Efendim은 사실 영어의 sir의 뜻이에요. Sir. 그러나 이 상황이 어떻게 터키에서 활용이 되냐면 첫 번째로 전화 받을 때 여러분들 여보세요 그러시죠? 이 여보세요에 해당하는 터키어가 efendim이에요. 또 누군가가 여러분을 불렀을 때 여러분들이 예, 여기요 라고 대답할 때도 efendim이고, 또 출석 같은데 보통 뭐 김철수, 뭐 박영희 이런 식으로 김종일 이렇게 부를 때 그 대답이 evet이라고 여러분 대답하면은 오히려 어색해요. 대부분의 터키 사람들은 자신을 불렀을 때 그 대답으로 efendim을 쓴다고요. Efendim. 따라해보세요. Efendim, efendim. 그러니까 efendim이라는 것이 페라는 것을 주의하시면서 efendim 이게 대답이에요. 그러니까 따르르 전화가 왔을 때도 efendim, 여보세요 그런 의미가 있고, 길거리에서 누군가가 저기요 여기요 이렇게 불렀어요. 그럴 때도 그 대답이 돌아서면서 제가 그 사람한테 efendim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누군가가 이제 누군가에게 대답을 할 때도 출석 같은데 어 계속 이제 교수가 출석을 부를 때도 어 제가 실시간으로 이거 전부 efendim으로 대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강제로 시킨 적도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대답 안 하고 이왕이면 자꾸 배워야 되니까 efendim, efendim 이렇게 evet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또 efendim이 쓰이는 그 사례를 보면은 어, 잘못 알아들었을 때 뭐라고요? 라고 하는 뉘앙스가 efendim을 끝을 조금 올려줍니다. 그래서 efendim, efendim, efendim. 뒤에서 나에 대해서 막 불평을 얘기하고 나에 대해서 욕을 했어. 그걸 내가 들었어. 너 지금 방금 뭐라고 그랬어? 라는 뉘앙스로서 efendim을 끝을 올려가지고 강하게 할 수도 있어요. Efendim? Efendim? 그러니까 이 efendim이라는 말 자체도 액센트에 따라서, 억양에 따라서 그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Efendim 뭐겠어요? 부를 때 대답하는 대답이죠. 조그만 어린애가 아빠를 부를 때도 그 아빠는 아빠 아빠 불렀는데 그 대답이 어 efendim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내 아내가 나를 불러도 그 대답으로서 내가 할 때도 efendim.
전화가 왔어요. Efendim. 누가 출석을 부를 때 나를 불러요. Efendim. 제대로 못 알아들었을 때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십시오라는 뉘앙스로서 efendim. 근데 나에 대해서 누가 욕을 했어? 돌아서면서 efendim? 따지듯이. 그러니까 이렇게 efendim 하나 말해도 어디에 힘을 주냐에 따라서 무슨 뜻이 되냐가 바뀐다는 거죠. 그 정도로 이제 다재다능한 것이 efendim이다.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다면 어, 말꼬리를 좀 그 흐릴 때 있죠. 대답이 제 대답이 좀 궁하고 또 잘 생각이 안 날 때 역시 터키 사람들은 efendim 하고 질, 질게 이렇게 느려요. Efendim 하면서 아, efen 아 저기요 저 저 efendim 이렇게 efendim 이렇게 말꼬리를 흐릴 때도 efendim을 써요. 그러니까 이 여섯 가지 다섯 가지가 지금 efendim의 용례로 사용됐는데 상당히 많이 예, 쓰이고 있다. 특별히 이제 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종업원을 부를 때 여러분 어떻게 부를래요? 어, 종업원을 부를 때 역시 종업원을 부를 때도 efendim을 해도 좋아요. 손가락을 좀 높이 이렇게 위로 쳐들으면서 efendim 이렇게 종업원을 향해서 부르면 그 종업원이 그 소리를 듣고 달려와서도 efendim이에요. Efendim, efendim 이렇게 에, 주고받는 그런 인사말에도 에, 많이 쓸 수 있는 거죠. 또 여기도 이제 썼지만은 어, 물 한 잔 주실래요? Tabii 물론이죠. Tabii efendim. Tabii efendim. Yes sir의 뜻이라면은 여러분 이해 가실 거예요. 그 뉘앙스를 가지고 yes sir 어, 할 때 efendim의 의미가 원래는 시작되었다. 그러나 요즘은 성에 관계없이 어, 남성이든 여성이든 관계없이 이 다섯 가지는 공통으로 쓰이고 있다. 음, 다시 한번 전화 받을 때부터 액센트를 넣어서 조금 달리하면서 따라해 보세요. 따르릉 efendim, efendim. 누군가가 여러분을 불렀어요. 길거리에서. Efendim, efendim. 학교 출석을 할 때 자기를 교수가 불러요. Efendim, efendim. 이렇게 잘못 알아들었을 때 한 번 더 얘기해 달라는 그 의미로서 efendim, efendim 혹은 말꼬리를 흐리고 제 대답이 궁할, 궁하거나 생각이 안 날 때 efendim, efendim 이렇게 예, 한다는 거죠. 그래서 efendim을 여러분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좀 매직 같은 말인데 따라해 보세요. Buyurun, buyurun.
Buyurun efendim. Buyurun efendim. 자, 이 buyurun은 제가 여기도 썼지만은 영어의 please와 상당히 유사하면서도 손동작과 함께 이 F, buyurun을 하게 되면 많은 동작을 대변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많이 지금 상황을 굉장히 많이 제가 썼는데 차를 대접하라면서 차를 이렇게 이제 끓여와가지고 그 상대방 손님에게 드리면서 어, buyurun 아무 말 안 해도 좋아. 이 차가 터키어로 뭐더라? 어, 마시세요가 뭐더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차를 드리면서 그 사람 앞에서 buyurun 이라고 얘기한다면 그 buyurun 안에 자, 차를 가져왔으니까 드시고 뭐 맛있게 드세요라는 의미가 이 buyurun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Buyurun. 또 점원이 가게로 들어오는 고객에게 buyurun 했어요. 물론 hoş geldiniz라는 말이 먼저 나올 수 있겠죠. 조금 전에 배운 hoş geldiniz. 그러면 이 사람은 hoş bulduk 하면서 이제 그 받아서 인사, 인사를 하되 종업원이 이제 자, 무슨 일로 오셨어요? 말씀해 보세요. Buyurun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Buyurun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또 어, 누군가가 저한테 저 혹시 그 길 좀 물어봐도 돼요? 아니면 제가 좀 돈 좀 빌려도 돼요? 저 창문 좀 제가 좀 열어놔도 돼요? 제가 여기로 이렇게 지나가도 돼요? 이런 그, 어, 허락을 나로부터 구할 때 나는 그 사람에게 어 그러세요. Buyurun, buyurun 이렇게 어 그렇게 하십시오. Buyurun, buyurun 이런 뉘앙스로 어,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buyurun이라는 말이 벌써 지금 세 개밖에 안 했는데도 상당히 많은 동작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왔을 때 물론 efendim 하지만 대답을 안 해. 그 사람이 efendim 했는데도 말을 안 해. 그럴 때는 buyurun, buyurun, buyurun 말씀하세요. 왜 대답 안 하세요? 이런 말이 buyurun 안에 있는 거고. 다섯 번째는 어, 자, 손님이 왔어요. 앉으시라고 얘기할 때 아, 앉다가 뭐더라? Oturmak인가? 뭐 oturun가? Oturun가? 이렇게 여러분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의자를 가리키면서 buyurun, 티를 가리키면서 buyurun, 뭔가를 가리키면서 buyurun 하면 그, 그 상황을 해, 하라는 그 손님의, 에, 아니, 주인의 에, 인사말이란 얘기죠. Buyurun. 이 buyurun, 부유, buyurun이라는 말에 얼마나 많은 일들, 말들이 함축되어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손님이 왔는데 종업원이 메뉴판을 갖고 와서 어, hoş geldiniz 그러면 나는 hoş bulduk 할 것이고, 그 사람이 이제 주문을 하러 왔는데 주문을 안 하고 있으니까 자, 어서 빨리 주문하세요 라는 뉘앙스로 이렇게 buyurun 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칠 번을 보면은 여러분 그 사람들이 지나가는 데 있어서 내가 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 시선을 끌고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도 이 저녁 시간에 가면 아, 여기 뭐 얼마입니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막 이런 식으로 시장에 가면은 얘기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도 buyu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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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선을 끌면서 여기 보세요 라는 뉘앙스가 이 buyurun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after you라는 상대방에게 먼저 지나가세요라는 표현으로 얘기할 때도 팔 번처럼 어, buyurun 손가락 손짓을 하면서 자, 먼저 지나가세요 랄 때 어, 지나가다가 뭐고 먼저 가 뭐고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없이 그냥 손짓 하나로 먼저라는 의미를 주면서 buyurun, 그럼 먼저 지나가세요가 되는 거예요. Buyurun. 제가 혹시 선생님 댁을 좀 방문해도 돼요? 제 대답은 buyurun, buyurun, buyurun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어, 내가 음식을 다 먹고 나서 계산대 앞에서 돈을 지불, 지불하면서 자, 여기 있어요. Buyurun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Buyurun. 이런 식으로 이 buyurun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동작을 대체할 수 있고, 또 손동작과 함께 buyurun을 쓰면 더 훨씬 명확한 의사 전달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buyurun이란 말을 꼭 알아두셔가지고 여러분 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단 efendim과 buyurun이 사실은 영어의 please라는 말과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어느 때 buyurun을 쓰고 어느 때 efendim을 쓰며 또 efendim과 buyurun을 막 섞어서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처음 터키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어, 그러나 아, 지금 여기 적어놓은 이 buyurun의 용례와 efendim의 용례를 잘 구별해서